안녕하세요. NANA TV 김형준 원장입니다. 사각턱 수술에는 출혈, 염증, 신경 손상과 같은 부작용부터 이차각, 비대칭, 함몰, 과절제 등 모양의 문제까지 다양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각턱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 이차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모든 사람들은 사각턱에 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앵글, 귀밑각이라고 하는 부위죠. 귀밑각, 체부, 앞턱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이 귀밑각 있는 부분을 보통 사각턱 수술할 때 제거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제거할 때 앞쪽까지 부드럽게 이어지는 곡선으로 제거하지 않고 귀밑각 부분을 너무 과도하게 절제하게 되면 이 앞쪽에서 새로운 각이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차각이라고 합니다. 자르고 나서 원치 않은 부분에 이제 새롭게 생긴 부분이라고 해서 이제 이차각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이게 사각턱 뒤쪽 귀밑각 부분뿐만 아니라 이 앞턱 수술을 이제 폭을 줄인다든지 하게 되면 이 부분에서도 이제 갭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사실 이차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기능상이나 다른 문제는 없지만 모양상으로 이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모양의 문제 중 하나인 이차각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사각턱의 귀밑각만 잘라주는 경우가 많았고 사각턱뼈의 모양에 따라 귀밑각만 제거해도 이차각이 생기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귀밑각을 포함해서 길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잘라주어야 이차각이 생기지 않습니다. 과도한 욕심을 내어 귀밑각의 뼈를 경사가 심하게 많이 잘라내어 버리면 이차각이 생기게 됩니다. 긴 곡선 절제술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해서 수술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옆턱의 뼈를 너무 많이 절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원래 연부 조직이 적은 부분이기 때문에 어색한 느낌의 얼굴형을 만들지 않으려면 어느 정도 볼륨을 남겨놓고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뒤쪽에서 뼈를 잘라 나오고 앞쪽에서 이렇게 뼈를 이제 나머지를 잘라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이 뼈를 이렇게 자를 때 이 앞턱뼈까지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각도를 높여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이쪽에 있는 뼈가 너무 많이 제거가 되고 그럼 여기가 지금 움푹 들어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뼈를 이렇게 길게 자를 때는 이쪽 뼈는 최대한 너무 많이 자르지 않도록 이렇게 빨리 조금 뼈를 이제 끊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줘야 이 옆턱 있는 부위가 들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뼈를 자를 부위를 예쁜 긴 곡선으로 정확하게 디자인하고 한 번에 톱을 이용해 뼈를 잘라야 합니다. 한 번에 예쁘게 자르지 못하면 울퉁불퉁해진 뼈를 다듬으면서 출혈이나 신경 손상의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긴 곡선 절제 수술을 통해서 사각턱을 절제하게 되면 이차각 없이 자연스러운 턱 라인을 만들어 줄 수 있지만 귀밑각만 제거하는 방법에 비해서 출혈이나 신경 손상의 위험이 조금 더 증가할 수는 있습니다. 수술 전 CT와 엑스레이를 분석하고 세심한 계획을 세운 후 계획에 맞게 정확하게 오차 없이 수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뼈를 자르고 이제 자르게 되면 이제 뼈에서 이제 보통 이제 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피는 어느 부위에서든 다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귀밑각하고 이제 체부 사이에서 이게 이제 안면 그 동맥이라는 facial artery라는 이제 큰 혈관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다치게 되면은 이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위에서 이제 수술을 이제 뼈를 자를 때 되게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귀밑각만 자르나 긴 곡선으로 자르나 어차피 이 동맥이 지나가는 부위를 이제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긴 곡선으로 자른다고 해서 귀밑각에 비해서 더 출혈이 많다든지 그런 위험한 게 더 증가하는 건 아니죠. 대신에 이제 신경이 이제 나와 있는 이 부위를 이제 넘어서까지 뼈를 잘라주기 때문에 기구를 핸들링하거나 톱을 사용할 때 되게 조심해서 이제 이 신경이 너무 당겨지거나 끊어지지 않게 이제 주의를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턱이 길거나 사각턱이 더 심하다고 해서 이차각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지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수술하는 사람의 경험과 테크닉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물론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이제 귀밑각만 잘라서 여기서 이차각이 생긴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이제 부드럽게 이차각이 생긴 부위를 포함해서 앞쪽까지 더 길게 부드러운 곡선을 잘라주게 되면 얼마든지 이차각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긴 곡선이라는 게 이제 처음부터 이제 자를 때 이제 이렇게 길게 이제 곡선으로 잘라준다는 의미이고, 이전에 과도한 귀밑각의 절제로 이차각이 생긴 경우에 보통은 이제 다시 귀밑각이 생긴 부위부터 앞쪽까지 길게 부드럽게 뼈를 잘라주면 보통 해결이 되지만, 만약에 이제 신경선이 이 잘라주는 부위에 너무 아래쪽에 있어서 이걸 충분히 자르지 못한다면 이차각이 해결이 100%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차각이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뒤쪽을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이차각을 이제 해결해야 되겠죠. 수술 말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각이 있고 귀밑각 쪽이 너무 들어가 보이는 거니까 이쪽에 뭐 필러나 뭐 지방이식이나 이런 거를 해볼 수는 있지만 결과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네. 오늘은 사각턱 수술의 부작용인 이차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사각턱 수술 시 이차각에 대한 예방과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서는 숙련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CT와 엑스레이를 활용한 충분한 상담을 통해 수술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